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일 주택일 때, 이 주택일 때 양도소득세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도소득세의 개념부터 살펴볼게요. 양도소득세란 개인이 토지나 건물 등의 부동산에 대한 권리를 매매와 같은 방식으로 양도함으로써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 부과하는 세금을 말합니다. 우선 일 주택일 때 양도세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세 가지인데요. 우선 가격적인 측면에서 실제 양도 금액이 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구억을 넘는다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과세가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 요건은 보유기간입니다. 총 이 년을 보유해야 양도세 비과세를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신설된 규정인데요. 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취득한 주택의 경우는 이 년의 보유기간뿐만 아니라 이 년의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한 양도차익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취득가격은 오억이고요. 양도가격은 십오억 원이, 십오억이라고 한다면 양도차익은 총 십억이 되는 것이고요. 과세 대상 양도차익은 다음과 같은 공식에 의해서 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참고적으로 거주요건과 관련해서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취득 당시에는 조정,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는데 양도 시점에 조정대상으로 지정된 지역이라면 이 년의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하나요? 답은 아닙니다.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되어 있어야지 취득 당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다면 이 년의 거주 요건은 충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일 세대 이 주택일 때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혼인으로 인해 일시적 이 주택이 되고 이 주택 중 비과세 요건을 갖춘 주택을 오 년 이내에 양도하면 양도소득세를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는 동거봉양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동거봉양이란 말이 조금 어렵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노부모를 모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 주택을 보유한 자가 육십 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동거봉양하는 경우에도 비과세 요건을 갖춘 주택을 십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육십 세 이상의 기준은 두 분 중 한 분만 해당하면 되고요. 또 중대한 질병의 경우는 육십 세 미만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대체 취득을 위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인데요. 이사를 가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기존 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이 지나서 새로운 주택을 구입하고 비과세 요건을 갖춘 기존 주택을 삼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양도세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이후 취득한 조정대상지역 안의 주택과 조정대상지역 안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삼 년이 아닌 이 년 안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로는 상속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상속받은 주택과 일반주택을 각각 한 채씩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비과세 요건을 갖춘 일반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상속으로 인한 경우에는 기간의 제한이 없다는 점이 상당히 유리한 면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증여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증여의 경우는 상속과 달리 삼 년 이내라는 기간적 제한이 있습니다. 기존 주택을 취득한 후 일 년 뒤에 증여받은 주택이 있다고 하면 증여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비과세 요건을 갖춘 기존 주택을 양도하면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여섯 번째는 근무상 형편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근무상의 형편, 취학, 질병치료 등을 목적으로 현재 거주하는 지역을 벗어나서 새로운 지역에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기존 주택 보유기간이 이 년이 되지 않더라도 일 년 이상 거주했다면 기존 주택을 삼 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사업상 형편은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등록문화재 주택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입니다. 한 세대가 지정문화재 및 등록문화재 주택과 그 밖의 일반주택을 국내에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일반주택을 양도할 시 양도일 현재 일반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다면 양도세를 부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무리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부동산과 관련해서 세금이라고 하면 참 부담인데요. 그 중에서 일반인 분들에게 가장 큰 부담이 되는 것이 바로 양도소득세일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 상황별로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농어촌 주택의 경우와 같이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꼼꼼하게 점검하고 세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한마디 더 하자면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해주는 건 참 좋은데 각 상황별로 기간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기간만이라도 통일했으면 조금 더 일반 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